동민 무파우나 호시게일리니스 환영합니다. 북유엔 시질렐레 코리 아프자 코리 바시피리 예맥틸 코리 도츠살렌지이친 초 파이달르들 에비니즈데 도플루타베벨디니 자만나르다 콜라이데 차브예맥 야프박 이스티우르스반스 코리 시즌 야르드무느자 예티시젝트 춘큐 야프문 초 콜라이베 허즐르들 부유주된 에비니제. 총 미사피르게르디인 자만 엔디셸레미엔 쿄리아픈 쿄리 레제틀리 비르 예매골드이치인 두니아다 푀플레르 비르 예매크테토코릴레르 브이메이 필라본 유스튼데 고야르니 요룰라 아마 사 레즈 필라블라디일 이치네 스파게티 그잘르트시 에트 타부 하타 에크메 고야르사 아느지 빌레 초 레지틀리 올라드. 일제리니 마지밀 레디네 박이치메에 가셔 리토스 이키유스그램 에트베 타부키쉬 이키아 파타데스 비라데 예실 비벨 비라데 하부치 비라데 소안 비드디시 사사시의쿨트유즈리 수. 이 키우즈리트의 숯이름이그라미테리아 오자만, 하디바실라이아 시작합시다. Let's start. 윤지리 클레, 안티리코테티, 쿠시바시시킬데, 캐시오루스 펌, 하부, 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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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테 펌, 펌, 리 큐브 큐시오루스 캐실딘 뷰툼 마제멜레리 비육 비르 타바야 코요루 텐제레의 테레야우 쿠유 이치네 비르디시 램델램 미시사름사 다나에트 소안 하부츠 만타르 외파타테슬레리테텍 일라브 에디피시리오루스 bir litre su ekliyoruz ve pişirmeye bırakıyoruz. Yirmi litre suyun içine bir yemek kaşığı köri tozu koyup iyice karıştırıyoruz. pişin malzemeleri üstüne 2 litre süt ve hazırladığımız köri sosunu koyuyoruz. Kaynadıktan sonra düşük ateşte pişiriyoruz. Bir dakika karıştırdıktan sonra 냉자고아줍 카레가 준비되었습니 필라테스와 스파게티 육수로 드셔보세요 잘 익지 않으실 겁니다 필라테스 육수에 카레를 넣었습니다 김치와 먹으면 더 맛있을 것입니다 비균 시즈렐레 쿄리 앞등 앞에 돌스 맛있게 드세요. 겔레제 갑터 시진이치 유질 비로 앞 올라자. 벤아프리카 비르케니 츄르사기대제 오라다 테크랄르 쿄리시루스. 안녕. 바이바이.